하늘은 책임 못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탕감이 있기 때문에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독생녀를 탄생시킬 수 있는 새로운 민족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민족이 한민족입니다. 하늘은 한민족을 선택해서 길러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기독교 기반을 통해서 독생녀는 탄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얼마 되지 않아 평양을 중심하고 신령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일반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다시 온다고 믿었는데 신령한 단체의 사람들은 육신 쓰고 오는 재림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육신 쓰고 오시는 재림메시아는 독생녀를 만나야 하는데 1943년 독생녀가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대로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에서 아담 해와가 타락해서 타락인간을 만들었습니다. 타락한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다 쓸어버리고 창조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원성을 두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고달픈 탕감복귀 섭리 역사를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어 40년도 아니고 400년도 아니고 4000년이라는 기간을 거쳐서 타락한 세계에서 내 아들이다라고 할 수 있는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